아멘. 음. 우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예. 아, 여러분 얼굴은 안 보이지만 야, 마음에서 아, 여러분 마음, 여러분을 마음에 두고 말씀을 전합니다. 아, 말씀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아이들도 아, 얌전히 앉아서 말씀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웬만해서는 화를 내지 않으십니다. 아, 웬만해서 화를 안 내시기에 웬만해서는 또 벌도 주지 않으십니다. 아, 참다 참다 아, 우리가 다 죽겠다 싶으면 화내시고, 진짜 죽겠다 싶으면 아, 그제야 이제 벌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화내시고 벌 주시기 전에 많이 경고하시거든요. 그럴 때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돌아서면 되는데, 회개하면 되는데, 성경을 보면 사람들이 그러지 않네요. 경고의 목소리를 선지자들을 통해서 많이 전해, 전하면 전할수록 오히려 사람들이 더 악해졌어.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은 진노의 심판하시는 겁니다. 사실 그 징계 혹은 심판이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에 대해 참으시거든요. 뭐 죄를 지었다 해가지고 바로 징계하시진 않으세요. 참으십니다. 어, 그 참으시는 이유, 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요.
하나님께 벌받아 고통당하는 거 하나님도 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후서에서 기록하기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근데 하나님이 벌 주시고 심판하실 때는 참을 만큼 참으셨다. 그렇게 봐야 합니다. 지금이 하나님이 참으시고 참다 이제 그 진노의 심판을 하시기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그 하나님이 없는 듯 사람들의 죄악에 대해서 참으셨잖아요. 사람들의 이제 더 악해져가 하나님이 없다. 어, 계셔도 간섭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을 하면서 더 악해지니까 이제 하나님이 진노의 이야기를 이제 이 땅에 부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런 지금의 시기와 맞물려 유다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음, 이 본문 앞에 그리고 본문은 요 본문 뒤에도 어, 전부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망하게 하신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그냥 수명이 다해서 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신 겁니다. 뒤에 유다도 그렇게 망합니다. 유다가 그냥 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망하게 하셨다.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야기 속에 유다의 멸망 이야기는 한 구절입니다. 십구 절 한 구절만 있어요. 그럼에도 오늘 유다의 멸망 이야기를 하고자 한 거는 유다가 왜 망했는지, 어떤 벌을 받았는지, 이 망하는 이야기에서 북이스라엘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이제 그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다가 지은 죄는 하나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을 많이 줬잖아요.
음, 다윗 왕국, 그 다윗의 언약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자자손서 그 언약이 그대로 전해지죠. 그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은 명료해요. 그런데 유다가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 유다가, 유다는 남유다입니다. 이 남유다가 말씀을 지키지 않은 데에는 북쪽의 북이스라엘의 영향이 컸다 하는 겁니다. 원래 남쪽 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서로 싸우고 경쟁해요. 서로 좋은 얼굴로 만나지 않아요. 근데 요사밧 때 북쪽에 아합하고 사돈이 되었어요. 북쪽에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삼은 거예요. 그 요사밧의 며느리가 이제 아합의 딸이고, 그대로 그냥 아합의 하는 것을 그대로 담고, 그 다음에 아달랴부터 해서 왕들이 전부 북이스라엘의 그 죄를 그대로 닮아가는 겁니다. 그 한 사람, 어, 며느리 한 사람을 데려왔는데 북이스라엘의 종교와 북이스라엘의 문화가 다 남유다 쪽에 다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남쪽도 북이스라엘처럼 그렇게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복술, 점도 많이 있고 음행도 많고 그렇게 망합니다. 다윗하고 맺은 언약이 있는데 그 언약을 내버리고 그냥 북이스라엘의 아합을 그대로 닮아간 거예요. 그 왕들이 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렇게 되었어요. 한번 악해지면 끝이 없어요. 여호사밧에서부터 그 아들 요람이 아버지의 믿음을 닮은 게 아니고 자기 아내의 그 우상숭배를 닮았고, 이것이 그냥 막을 수 없는 그런 물이 돼가지고 온 유다를 더럽힌 겁니다. 그렇게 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처럼 남유다도 망합니다. 이제 망하는데 남유다를 망하게 했던 북이스라엘 먼저 치세요. 그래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 쑥대밭으로 만듭니다. 사마리아를 포위하는데 삼 년을 포위해가지고 그 사마리아 안에 그 주민들이 비참하게 죽어가요. 그리고 함락되어서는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도시에 그 주민들은 또 다 흩어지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북이스라엘의 그 열지파가 이제는 흔적도 없습니다. 근데 유다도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처럼 그렇게 망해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망하는데 바벨론이 쳐들어왔거든요. 예루살렘을 둘러싸 공격하는데 예루살렘이 산 위에 있어요. 요새입니다. 그래서 삼 년을 또 버텨요. 사마리아에서 북이스라엘 삼 년을 버틴 것처럼 남유다도 그렇게 삼 년 가까이 버티는데 어미가 자녀들을 잡아먹고 그 성 안의 비참함이 말도 못합니다. 죽고 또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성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 없어지고 남유다의 그 멸망이 북이스라엘을 그대로 닮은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죽으시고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또 망했어요. 로마가 쳐들어왔는데 버티다가 한 오 개월 버티는데 그 성 안에 예전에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의 그 비참함 그 이상으로 비참하게 있다가 망했습니다. 백만 명 이상이 죽었어요. 예수님을 죽일 때에 유대인들이 한 말이 있어요. 뭐 너를 죽인 게 죄냐? 그러면 그 죄값을 우리가 받으면 되지. 그랬어요. 그들이 했던 말 그대로 예루살렘이 그 죄값을 받았습니다. 이천 년간 흩어져 살았어요. 그러다 겨우 이십 세기에 저렇게 팔레스타인의 작은 땅에 이제 나라 세웠습니다.
이런 망하는 이야기 보면은 망한 이유가 거의 비슷합니다. 유다만 그렇겠습니까? 이스라엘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그 선민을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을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는 더 그렇게 했죠. 우리 원래 이방인 아닙니까? 우리가 은혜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스라엘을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에 대해서는 더 그렇게 해야겠죠. 예루살렘을 버리신 것처럼 우리도 버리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을 버리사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셨다. 하나님이 버리시면 그냥 좋게 버리시지 않고 찢어버리십니다. 하나님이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북이스라엘 열 지파를 주시는데 여로보암으로 하여금 옷을 찢게 합니다. 옷을 찢어서 조각조각 내는데 그렇게 찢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찢어버리십니다. 다윗의 나라를 여로보암에게 그렇게 찢어주신 것처럼 다시 북이스라엘을 찢으시고 남유다를 찢으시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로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어려운데 하나님이 우리 한국교회를 참다 참다 찢으시는 것 같습니다. 너무 비관적인 생각을 해서가 아니고요. 저는 늘 한국교회에 대해서 낙관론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제 소망이, 제가 목회자로 한국교회에 대해 소망 가지고 통일 한국, 통일 한국교회 늘 바라봤어요. 근데 이 코로나 전에 몇 년간의 우리 한국교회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아, 그 가능성이 자꾸 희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하나님이 어, 이 한국교회를 지금 터치하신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먼저 시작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지금 치시는 겁니다. 많이 욕을 먹고 있잖아요.
그동안에 예배당 몇 년간 짓고 엄청난 돈을 들여서 예배당 시설하고 했는데 그 예배당이 지금 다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교회, 뭐 중간 교회, 작은 교회 할 거 없이 교회 세습이란 말이 나올 만큼 그런 세습의 분위기가 한국 교회에 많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비판하고 언론에서 비판해도 교회가 우리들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세습하고 그것도 소송으로 가고 이런 세습 문제 아니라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로 소송이 줄을 이었고, 그리고 목회자들의 그러한 재정 횡령이나 아니면 성추행 뭐 이런 문제 뭐 수도 없이 일어났고, 그리고 목회자들만 아니라 성도들이 사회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그래서 한국 교회가 많이 곪았습니다. 뭐 저 같은 목사나 아니면 성도들이 다, 자, 다 자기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고 세례받고 그 믿음 생활 처음 할 때, 아니면 처음 그 믿음의 재미를 느낄 때, 그때는 말씀 읽고 듣고 하는데 좋겠죠. 기도하는 거 좋아하고 그걸로 이제 좋겠는데, 교회 다니다 보면 이제 자기 소견도 나오고 또 세상에 좋은 것도 받아들이게 되고 세상 다른 종교의 요소도 가져오게 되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강대상에서부터 교회 시설물 하나에까지 말씀과 상관없는 것들 엄청 많습니다. 예배 요소도 그렇고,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도 이 말씀보다는 사람의 생각들이 더 많았고, 교회에서 하는 일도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이 더 많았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되지 않나요?
또 타 종교에 있는 우리가 우상숭배라고 하는 타 종교의 요소도 가져와가지고 그걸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교회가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 못지않은 모습입니다. 더하면 더했지. 하나님이 이 유다에 대해서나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참으신 것보다 우리에 대해서 더 참으신 것 같지 않습니까? 이 교회가 음녀처럼 세상과 벗하고 언약을 맺어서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에 대해 간음한 겁니다. 이제 참다 참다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부터 하나님이 치시는 겁니다. 목사부터 치고 성도들도 치고 결국은 우리들의 어린 자녀까지도 치실 겁니다. 성도님들, 완전히 망하기 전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멸망을 예고하고 남유다에 대해서 멸망을 예고했는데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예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 답은 성경에서는 늘 똑같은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첫째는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한 거, 그건 내세울 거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큰 죄, 작은 죄 할 것 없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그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애통하면서 회개하는 겁니다. 눈물 없는 회개가 회개일 수 없죠. 왜냐? 죄의 삯은 사망인데 내 죄가 죽을 줄 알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성도님들, 이런 코로나 기간에 여러분의 가정에서 아니면 예배당에서 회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올해, 내년 죽으라 하고 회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올해, 내년 죽으라 하고 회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죽지 않으려면 죽으라 하고 회개기도 합니다. 우리의 지은 죄를 마치 검찰이 수사하듯이 그렇게 우리의 죄를 우리가 샅샅이 뒤져서 회개해야 합니다. 왜냐? 우리가 그 죄를 지금도 짓고 있거든요. 그 죄가 그때만 끝났으면 몰라 지금도 똑같이 범하고 있기 때문에, 범하면서도 그게 죄인 줄 모르기 때문에 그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합시다. 아침 저녁으로. 회개를 한다는 것은 또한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는 거예요. 혹 그 죄를 반복했으면 다시 회개하는 겁니다. 이제 그 죄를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듯이 죄를 떠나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그렇게 회개할 만한 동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 동력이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은 빛이라. 말씀이 아니면 우리 죄를 알 수가 없습니다. 구약의 율법조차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죄를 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죄를 정말 죽을 죄라는 거예요. 불지옥에 떨어질 죄라는 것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를 천국으로 구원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하고 들어야 하고 배워야 하고 깨달아야 하고 행동해야 하고 지켜내야 합니다. 올해와 내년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다른 거 할 시간에 그냥 말씀을 읽고 생각 많이 하시고, 그리고 말씀에서 어긋난 거 회개하시고, 그리고 말씀이 지시하는 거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남유다가 왜 망했느냐? 한마디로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 누가 구원받느냐? 하나님의 명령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구원받는다고. 어떻게 이 코로나를 우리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다른 길이 없습니다. 방역이 아니고요.
회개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돌아가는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에 전후 좌우 볼 거 없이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생각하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 살지 몰라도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그리고 하늘에서 나팔 소리 들릴 때 우리 모든 성도가 다 하늘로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안 갈 때는 정말 안 가죠. 내 시간이 한번 닥치면 시간이 살같이 지나갑니다. 이제 시간이 빨리 지나갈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준비하신 일들이 급박하게 일어날 겁니다. 그 성도님들, 예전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거 있죠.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대하지 못했던 거 있죠. 그런 거 이제 남은 시간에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의 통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예. 핸드폰이든지 아니면 텔레비전 앞이든지 예, 놔두고 한 일, 이 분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립니다. 할렐루야. 음, 예, 반갑습니다. 아, 성도님들. 아, 처소에서 이 수요일과 금요일 또 새벽에도 시간을 잊지 마시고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아이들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예배도 잘 들어라. 예, 성도님들 남은 시간 편히 쉬시고 어, 예배, 예배와 관련해서는 어, 차후 어, 광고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밤도 편안하시기를 좋은 꿈 꾸세요.